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완성시켜주는 아일랜드 식탁의 top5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대적이면서도 기능적인 아일랜드 식탁을 찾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속 제품 구매 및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5위는 삼익가구 스마트 아일랜드 이동식 확장형 접이식 식탁입니다. 이 제품은 휴대와 이동이 간편한 접이식 디자인을 자랑하며 방문 설치 서비스를 제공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성을 높여주는 제품입니다. 4위는 야테카오리 1500 와이드형 아일랜드 홈바 스탠다드형입니다. 고광택 상판과 함께 방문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는 이 제품은 넓은 공간을 자랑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3위는 퍼니아트 엘르 아일랜드식탁 홈바테이블 와이드 홈바입니다. 넓은 테이블 위에 다양한 음식과 음료를 놓을 수 있으며 간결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2위는 우디 홈바 확장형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확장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탁월하며 렌지 대형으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1위는 장인가구 이브 1200 아일랜드 식탁 홈바 렌지 대형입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가 포함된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튼튼한 재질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은 아일랜드 식탁 top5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완성을 꿈꾸신다면 이 제품들을 참고하여 최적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유용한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